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중앙동 본참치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수환 씨의 60세 생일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이수환 씨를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수환 씨. <laughs> 아, 네, 오늘 이렇게 세 자매와 그리고 사위 그리고 멋진 아내가 이렇게 생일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짱!
아, 그거를 이제 이렇게 하트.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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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요래 두 개 짠.
이거 혹시 돈 세는 느낌입니까? 하트입니까?
안 하지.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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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하트. 자, 부인분 같이 함께 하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 하트 한번 모읍시다. 자, 여러분들, 하트, 하트. 너무, 예, 너무 좋고요. 자, 우리 이수환 씨, 지금 저희 아버지죠. 저희 아버지의 60세 생일 너무 축하드립니다. 만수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